나마미타불. 부처님 오신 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오늘은 수메다의 첫 보리심. 수메다, 현자 수메다는 석가모니 불의 전생인데 10만 겁 전의 전생이에요. 수메다라는 현자가 옛날 옛날에 있었는데 그분이 처음 부처가 되겠다고 서원을 세운 시절이에요. 그때 수메다가 있는 그 시대에는 부처님이 연등불이었어요. 연등부처님이었는데 이 수메다 현자가 재산이, 그 조상들이 재산이 굉장히 많아서 어른들이. 근데 이분은 이렇게 수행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재산에 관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부모님까지 다 돌아가시고 나니까 조상들이 남긴 재산들이 어마무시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 상속을 받으소서 이렇게 하니까 이 수메다 현자는 그러면 그걸 전부 다 받아서 나는 하나도 없이 전부 다 사회에 환원을 하겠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난리 났죠. 아니 이 많은 재산을 왜 다 주냐, 조금이라도 남가라고 하고 만나는데 내 역대 조상들은 이렇게 많이 남겨놓고 하나도 가지고 가지 못했다. 나는 내가 죽으면 모든 것을 갖고 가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을 나누리라. 그게 뭐예요? 지은 대로 받는 거잖아요. 내가 공덕을 지은 걸 세세생생 받을 수 있다 보니까 물건을 가지고 돈을 가지고 쓰지 않고 재놓는 거는 그거는 쓰레기와 같은 거예요. 갖고 갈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현자는 너무 잘 알고 있었던 거죠. 이 세상의 이치에 대해서, 인과법에 대해서. 내가 베푼 것만이 내가 세세생생 내가 받았을 수 있는 거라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 조상들과 달리 내가 갖고 가기 위해서 나는 베푸노라 하고 싹 베풀고 자기 옷 입은 옷 말고는 모든 것들 다 베풀고 이제 수행하러 산에 이렇게 올라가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청정한 깨달음의 세계가 너무 좋다. 부처님은 얼마나 그 청정하고 이 그 다시 태어나지 않아야 되고 얼마나 좋은가 하고 이렇게 수행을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이제 연등불 부처님이 이 마을에 온다는 소식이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뛸 듯이 기뻐갖고 그날 사람들이 부처님이 오시면 막 옷도 공양하고 막 옷도 공양하고 막 엄청나게 공양 올리는데 이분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저쪽에서 부처님이, 성스러운 부처님이 이 40만의 아라한 엄청난 인구의 그 아라한들과 깨달은 분들과 같이 쫙, 근데 그 장엄함이 말로 다 표현하는데 자기도 공양을 올려서 뭔가 복을 짓고 싶은데 줄 게 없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지나가는 길에 그 옛날 수행자는 다 맨발로 다녔잖아요. 지나가는 길에 보니까 진흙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조금 질퍽한 진흙이. 그래서 자기가 입은 옷을 벗어서 거기를 깔았는데 그래도 그게 얇아서 발이 더러워질 것 같으니까 이제 옛날에는 머리가 길었잖아요. 머리를 풀어야지 머리를 다 이렇게 깔아서 다 엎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부터 시작해서 이제 아라한들이 이렇게 이제 그 밟고 지나가잖아요. 근데 그렇게 밟고 지나갈 때 이 수메다 현인이 이렇게 발언을 합니다. 얼마나 성스러운가, 얼마나 거룩한가. 나도 만약에 부처가 된다면 저렇게 거룩한 부처님처럼 만중생들에게 이로운 부처님이 되고 싶다. 이렇게 서원을 첫 발심이에요. 첫 보리심, 깨달음을 향한 부처가 되겠다라는 깨달음. 거기에 대한 서원을 막 한이롭게 일으키니까 연등불 부처님이 그걸 탁 알아차리신 거예요. 내가 간을 해보니 이 청년의 서원은 이루어지겠네 하고 만천하에 알립니다. 그래서 이 수메다 현인한테 마정수기, 마정수기는 여기 이마에 이렇게 짚고 수기를 주는 걸 마정수기라 그래요. 마정수기를 줍니다. 수기, 수기라는 거는 언젠가 부처가 된다라는 것을 이제 그 선언하는 게 그거예요. 그래서 이마를 탁 짚고 마정수기라는 거예요. 이 현자는 나중에 10만 겁이 지난 이후에 어느 나라의 그 고타마라는 이름으로 태어나서 석가족에 태어나서 석가모니불이라는 이름도 수기를 줄 때 하거든요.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은 뜻이 석가족의 성인이라는 뜻이에요. 석가모니가. 석가모니불. 이름이 석가모니불이 되리라. 이렇게 수기를 줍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전부 다 하늘인데 그 순간에 수기를 줬을 때 그 굉장히 상스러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이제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으면서 꽃 향기가 나면서 엄청나게 해와 달이 같이 뜨고 막 이런 상스러운 현상들이 막 일어났는데 그걸 보면서 사람들이 아, 이분이 반드시 부처가 되겠구나 라고 사람들이 다 아는 거예요. 그렇게 수기를 받아요. 그래서 이 수메다는 부처님 말씀을 듣고 부처님 말씀은 허망함이 없다. 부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반드시 그 말씀은 이루어지리라 하고 믿는 거예요. 그것은 내가 진흙을 허공에 던졌을 때 바닥으로 떨어지듯이 그 이치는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 진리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수메다는 그 얘기를 듣고 자기가 이제 부처가 되리라 서원을 합니다. 그 엎드려서 세운 서원을 하고 그 뒤부터 계속해서 이제 선정에 들어가서 수행을 하는데 그 선정에 들어가서 이렇게 수메다는 이렇게 자기 자신한테 이렇게 묻습니다. 깨달음을 얻으려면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 이렇게 화두를 가지는 거죠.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이렇게 화두를 가지니까 첫 번째 깊은 사유 끝에 첫 번째로 널리 베푸는 수행을 해야 되는구나 해서 보시바라밀을 행해야 된다. 많은 생애를 통해서 내가 보시바라밀을 해야 되는구나. 이게 첫 번째 덕목이구나. 이렇게 깨달았습니다. 그러고 이제 이때 이제 십바라밀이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지계. 내가 보시바라밀을 행하면서 계율을 어떤 일이 있어도 계율을 어기지 말아야겠다. 지계 바라밀. 그 다음에 출리바라밀. 출리는 내가 언제든지 이 몸을 감옥이라고 생각하고 이 감옥에서 이렇게 나가야 된다라는 생각. 말 그대로 다시 태어나지 않겠다. 이 출리바라밀. 그 다음에 지혜바라밀. 지혜를 닦아야 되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정진해야 되겠죠. 그래서 정진바라밀. 그리고 그 어떤 일이 있어도 다 잘 견디겠다. 인욕바라밀. 참고 견디는 거. 그 다음에 진실바라밀. 그 어떤 일이 있어도 거짓말을 하면 안 되겠다. 진실바라밀. 그 다음에 결정바라밀. 결정. 우리가 결의 결단, 결정한다. 내가 부처가 되리라 마음을 먹었는데 이 뜻한 말을 변하지 않게 갖고 가겠다. 결정바라밀. 그 다음에 자비바라밀. 자비심을 가지고 자비를 베풀어야 되겠다. 그 다음에 평등바라밀. 예, 평등심을 유지해야 되겠다. 이렇게 10개의 그 바라밀을 얘기했어요. 지금 수메다는 이렇게 해서 궁극에는 석가모니 불을 이룹니다. 그죠? 10만 겁이라는 세월 동안 윤회하면서 끊임없이 보시바라밀부터 십바라밀까지 전부 그걸 행하면서 굳건하게 뜻이 바뀌지 않고 견뎌내면서 해냈죠. 그러니까 석가모니 불 부처님이 됐죠. 그죠? 나는 연등불 부처님이 내가 부처가 된다 했어. 나는 반드시 부처가 되리라. 이렇게 서원을 세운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여러분 다 이렇게 수메다 성인처럼 부처가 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죠. 우리 궁극에 부처가 되는 걸 세우면 좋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공덕 중에 가장 높은 공덕이 발보리심이에요. 내가 부처가 되리라 이렇게 서원을 세우면 그게 가장 큰 공덕이 돼요. 왜? 어마무시한 공덕을 쌓게끔 돼 있거든요, 이게. 그리고 그러니까 큰 일을 하기 위해서는 큰 서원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수메다 현인의 이렇게 석가모니 불까지 되는 어떤 이런 깨달음을 향한 어떤 여정을 얘기했을 때, 아, 나하고 거리가 멀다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생활법문 플러스 알파를 한다면, 수메다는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부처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질문했죠. 그러면 여러분은 여러분 근기에 맞게끔 지금 나한테 필요한 게 뭔가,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게 뭔가 해서 하나를 질문을 해서, 아, 나는 이게 필요해. 난 이걸 하고 싶어. 난 이걸 이루고 싶어. 사람 근기대로 다 다르죠? 원하는 것도 다 달라요. 그 어떤 것도 상관이 없어요. 하나를 정하는 겁니다. 그죠? 하나를 정해서 그러면 이걸 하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먼저 해야 될까? 이렇게 처음에 보시바라밀에서 행동, 그죠? 행하고 정진하고 진실되게 내가 나를 지키면서 내가 건강하겠다고 선언을 해놓고 술 먹고 담배 피고 밤새 뿌고 막 나이트 가꾸고 막, 그죠? 햄버거 무뿌고 막 <laughs> 그러면서 이제 그 건강을 지킬 수 없잖아요. 지계바람에 이 모든 것들. 지금 수메다 성인이 얘기한 이 그 십바라밀이 내가 어떤 목표를 세웠을 때도 그게 변함없이 가야 된다는 거예요. 변함없이 지킬 수 있어야 그 서원을 이룰 수가 있어요. 그 서원이 크게 얘기하면 서원이지만 작게 얘기하면 소원이죠. 진정으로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 십바라밀을 거기에 맞게끔 응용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어려운 일이 있어도 참고 견뎌야 되고, 그죠? 내가 하는 사업이 잘 되게 하려면 뭐부터 해야 될까?
첫째 이걸 해야 되겠구나. 둘째 저걸 해야 되겠구나. 셋째 그걸 지키기 위해서 내가 참아야 되는구나. 넷째 부터 시작하고 이렇게 십바라밀을 응용을 해서 내가 원하는 걸 이루고자 하면 흔들림 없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제가 여러분들 생일 되면 생일 방생을 하면 좋겠습니다 하면서 방생하시는 분한테 제가 연결을 시켜드리잖아요. 그분은 소원이 뭐냐면 이 생에 그 1억 조인가 1조인가 이렇게 방생을 해서 다음 생에는 홍콩에 태어나가고 절을 짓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짓고 싶은 부처님하고 지장보살님 해서 그 짓고 싶은 절을 이렇게 상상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은 게 있어요. 그 절을 짓기 위해서 다음 생에 그 절을 짓기 위해서 이 생에 방생을 그렇게 하겠다고 이제 소원을 세워서 그 어떤 대가도 받지 않고 방생을 하주를 하잖아요. 해서 받아서 본인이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굳건히 지금 저하고 인연이 지금 10년이 됐는데 지금도 그렇게 방생을 하는 분들이 계속 늘면서 그래서 그분이 어떻게 하냐, 매일 500배씩이에요. 매일 500배. 그 어떤 도량에 가까운 본인이 간 곳에서 가까운 도량에 정해놓으면 이동을 하지 않는 이상 거기서 계속 500배를 해요. 행복사도 그렇게 인연됐어요. 이쪽에 부산에 있다가 위쪽으로 이사 가셨는데 부산에 왔을 때 행복사 포교원에 들어와서 500배씩. 만약에 문 잠겨 있으면 사이에 2,000원, 불전 2,000원 이렇게 인가놓고. 왜냐면은 본인이 기도를 하고 나서 발언을 하는 거예요. 부처님, 사람들이 방생을 할 수 있게끔 인연을 맺어주십시오 하고 발언을 한다는 건 뭐예요? 공덕을 짓고 돌라 그래야지, 달라 그래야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주세요 이러면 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분은 계속 지속적으로 절을 하는 거예요. 중국에 가도 중국 절을 하고 어디든 가고 무조건 절을 500배씩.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하주가 잘 되겠죠. 이 내공이 있으니까 먹히겠죠. 지금 저기 쌀 20포도 그분이 하주하신 거예요. 위에 서울에 다른 절에는 그 3,000포가 올라갔답니다. 이미 그분을 통해서 하주가. 네. 그렇듯이 본인이 어떤 소원을 세웠을 때, 지금 제가 큰 얘기 수메다 현인이나 그런 분들의 어떤 큰 소원이 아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뭔가를 이루고자 하면 그런 변하지 않는 끈기와 노력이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데 참 이렇게 보면 참말로 환장할 정도로 아무것도 안 하면서 바라는 게 많아. 그게 우리가 무명중생, 어리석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세상의 이치는 뭐다? 인과 연기법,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다니까. 절 500배 하고 부처님이시여 방생할 수 있는 인연, 마음을 낼 수 있는 인연 맺어주세요 하니까 인연 맺어주세요. 그래서 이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아무 노력 없이 이 세상에 되는 게 없다. 그래서 부처님은 수메다 현자의 그 삶에서 처음 부처가 되겠다라는 초발심을 내서 그걸 10만 겁 세월 동안 나고 죽고 나고 죽고 하면서 어마무시하게 많은 보살행을 통해서 이렇게 부처가 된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부처님 오신 날 부처님 전에 등공양을 올리는 게 금방 또 수메다 현인이 그때는 부처님이 살아생전에 이렇게 오셨으니까 사람들이 맞이를 했잖아요. 공양을 직접적으로 올리면서. 그리고 등불을 켜고 이제 부처님이 계시는 동안 낮에는 해가 있어서 밝지만 낮에는 꽃이나 옷이나 뭐 이렇게 이제 음식 공양을 한다면 밤에도 부처님이 있을 때는 어둡지 말으라고 등 공양을 하거든요. 그래서 촛불을 다 밝혀서 밤이 새도록 그 불이 꺼지지 않도록 이제 공양을 올렸단 말이에요. 부처님 밝혀지도록. 그래서 우리는 부처님이 지금 계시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말법 시대라서. 그런데 부처님의 그 많은 공덕과 그 거룩함을 부처님 탄생일을 기념을 해서 우리가 이렇게 연등 공양을 올렸을 때 그 부처님의 공덕을 우리하고 이어지겠죠. 그죠? 예. 그래서 이 부처님 오신 날 맞이해서 그 거룩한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셔갖고 이 무명중생들한테 세상의 이치를 진리를 가르쳐줌으로 해서 우리가 얼마나 숨을 편안하게 쉬고 살고 있습니까? 그죠? 만약에 그런 진리를 인간의 몸으로 석가모니 부처님으로 오셔서 이렇게 인간 세상에 알리지 않았다면 우리가 얼마나 괴로운 삶에 살겠습니까? 그래서 그걸 찬탄하면서 거룩한 마음으로 정말 큰 환희심을 가지고 부처님이시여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등불을 공양을 올린다면 부처님의 그 크나큰 공덕이 여러분들한테도 여러분들이 한 만큼 흘러 들어간다라는 걸 아시고 공양을 올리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환희심이 나지 않겠느냐. 그냥 초파일이니까 부처님 오신 날이니까 등을 달아야 된다 하더라 절에.
왜 세 군데 다니까?
그냥 그 하나로 끝나지 말고 그 여러분들이 하는 공양이 얼마나 큰 거룩함인지 알고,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그 절 도량이 하나 마련이 되면 어때요? 바다와 같다. 그래서 우리가 작은 조금씩 복을 지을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씩 조금씩 조금씩 보탰지만 우리가 다 담아서 이렇게 행복사 자체는 큰 물이 되잖아요. 그렇게 크게 공양을 올릴 수 있는 거죠. 한 방울은 쉽게 마르지만 한 방울 한 방울 모여서 물이 커지면 어때? 쉽게 안 마르죠. 그죠? 그 공덕이. 그런 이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메다 현인의 첫 보리심 발언으로 부처를 이뤘듯이 여러분들은 이 생에 왔을 때 나는 무엇을 하고 싶은가를 생각하고 그 무엇이 정해지면 그걸 하기 위해서 나는 어떤 것을 해야 되고 어떤 것을 지켜야 되고 어떻게 마음을 먹어야 되고 어떻게 정진을 해야 되는지 생각을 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실 점검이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 나이가 몇 살인지 보세요. 저는 제 나이가 항상 몇 살인지 보는데 제 건강 나이가 몇 살인지도 항상 봅니다. 지금 현재 주어진 이 모든 것들이 계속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재행무상 변합니다. 얼마 전에 70인데 심장마비로 한번 또 가셨어요. 심장마비로 가신 분들이 내가 좀 이따가 내일 모레 심장마비로 갈지 알 겁니까? 모릅니다. 그 보살님도 내 새끼, 내 새끼 잘 미야 된다. 앞으로 잘 살아야 되는데 우짜면 좋겠노. 이렇게 걱정 근심하죠. 그리고 거기는 뭐가 있어요? 본인은 괜찮을 거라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을 못 자니까 불면증이니까 수면제 먹고 머리 아프면 두통약 먹고 약을 이 약 저 약 의지하다가 한순간에 가셨어요. 70이면 젊습니다. 그죠?
네.
예. 저도 젊어도 항상 경각심을 갖고 있어요. 워낙에 약하게 태어났고 죽었다 살아난 사람이기 때문에 함부로 경고만동 안 합니다. 조금 무리했다고 입술 터지잖아요. <laughs> 그렇듯이 각자 건강의 그 크기도 다 다르고요. 그래서 현실 점검, 나는 지금 어떤가를 봐야 돼요. 건강도 그렇고 경제적인 것도 그렇고 내한테 내가 활발하게 내가 움직이면서 활동할 시기는 얼마나 남았는가. 며칠 전에 TV에서 요양시설에 들어가서 콧줄하고 못 움직이고 콧줄하고 침대 병상에서 10년이라 하더라고요.
못 움직이고요. 입으로 음식을 못 먹고 콧줄을 달아서 음식을 먹어야 될 정도면 이 생에서의 모든 것들은 이제 중단이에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제 수명은 제가 제 입으로 먹을 수 있고 제 다리로 다닐 수 있을 때, 아니 뭐 휠체어 타고라도 다닐 수 있어야 돼. 내가 먹고 이렇게. 그런데 움직이지도 못하고 콧줄로 해서 병상에서 지내는 거는 인생이 끝났어요. 그러면 그렇게 우리가 연명을 거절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연명은 하지 말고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내 다리로 다니고 내 입으로 먹는 그 시기까지가 내 수명이다 생각을 하고 지금부터 내가 나를 잘 관리해야 된다. 어떻게? 수메다 현인처럼 십바라밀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예.
네.
기도.